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 이 시간에 디모데 후서를 우리가 공부하겠습니다. 자, 이제 디모데 전서와 디모데 후서. 디모데 전서와 디모데 후서는 좀 성격이 다르죠, 그죠? 어, 둘 다 이제 목회서신인데, 어, 디모데 전서는 어, 이게 이제 옥에 갇히기 전입니다. 에, 사도 바울이 이제 옥에 에, 그 투옥에 이 차 이제 투옥하기 전에 이게 이제 그 전서가 이제 기록이 되는데, 특히 이제 그 일 차 로마 감옥에서 이제 석방된 후에 그가 디모데에게 이제 서신을 쓰게 되는 것을 우리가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앞에 이제 디모데 전서를 우리가 이미 이제 공부를 해왔죠, 그죠? 특히 이제 디모데 전서는 우리에게 이제 주어진 그 내용들을 우리가 이제 쭉 돌이켜 보면은 목회서신으로서의 전체적인 그 내용들을 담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디모데에게 서신을 보냈던 것, 어, 특히 이제 바울이 디모데 전서를 어, 기록할 때는 그 전체적으로 디모데를 목회적 측면에서 어, 그를 어떻게 이와 같이 너가 목회를 하리라 라고 말할 때 이단에 대한 경계 예, 뿐만 아니라 또한 신앙적 측면에서 경건에 이르도록 하여라, 이런 부분들이 이제 에, 디모데 전서 속에 전반적으로 어, 실려 있었던 것을 어, 우리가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런 디모데가 어, 바울의 영적 이제 아들이라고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죠, 그죠? 바울의, 예, 바울의 영적 아들로서의 그 사명들을 감당할 때에 바울이 예, 그를 어, 목회자로서 세우게 됩니다. 특히 이제 목회자로서 어, 세우게 될 때에 에베소교회 목회자로 어, 그가 이제 세움을 받게 되는 거죠. 어, 그리고 이제 에, 디모데가 이제 그를 향하여서 어, 서신을 기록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어, 특히 이제 바울은 이 그 목회 서신을 기록할 때에 다 목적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죠? 어, 우리가 이제 디모데 전서에 대한 뭐 성격도 이제 잠깐 봤습니다만은 디모데 후서는, 어, 디모데 후서는 에, 사도 바울이 에, 이런 이제 목회 서신을 이제 기록하면서 어, 이것이 이제 옥중에서 이제 기록되었던 서신이라고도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우리가 이제 그 목회 서신, 그러면은 이제 사도 바울이 목회 서신을 기록했던 것 가운데서 가장 중요한 목회 서신이 디모데 전서 후서, 그다음 디도서, 요 세 권이 그 목회 서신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우리 이제 목회 서신이라고 이제 보면은, 우리가 이미 뭐 디모데 전서에서 공부를 다 했죠, 그죠? 목회 서신은 크게 이제 세 권이 있는데, 디모데 하나는 디모데 전서고, 또 하나는 디모데 후서고, 또 하나는 디도서, 디도서입니다.
어, 디모데 전후서는 디모데를 향하여서, 어, 그리고 디도서는 디도를 향하여서 어, 이 내용들이 전개됩니다. 이때 이제 디모데는 에베소 교회에서 이제 사역을 하고 있었고, 어, 그리고 이제 디도는 그레데 섬에서, 어, 그레데 섬에서 어, 그가 이제 사역을 하고 있었습니다. 어, 그들에게 이제 디모, 어, 바울이 어, 너희들은 이와 같이 목회하여라 이러면서 어, 서신을 이제 쓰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옥중서신도 우리가 공부를 했죠, 그죠? 우리가 이제 크게 이제 옥중서신은 이와 같이 목회서신은 세 권이고, 세 권이 있고, 그 다음에 옥중서신, 그 대충 보고 갑시다. 옥중서신은 어, 크게 우리가 이제 그 몇 가지로 구성되어 있는가 하면 네 가지로 구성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에빌골몬, 그죠? 에베소서, 그 다음에 어, 이게 이제 빌립보서와 빌레몬서, 그 다음에 골로새서, 이게 이제 네 권을 우리가 이제 옥중서신이라 그러는데, 어, 디모데 후서가 여러분 옥에서 썼을까 안 썼을까 여러분들요? 디모데 후서도 옥에서 썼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어, 옥중서신을 우리가 이제 확대적인 측면으로 본다면은, 어, 디모데 후서도 여러분 옥중서신입니다. 이게 이제 언제 이제 기록되었는가 하면은, 왜 이제 이것을 옥중서신으로 기록하기보다는 왜 이제 목회서신으로 기록하는가 하면은, 안에 내용이, 책의 내용 자체가 이제 디모데를 향한 이러한 목회적 측면의 가르침이니까 이것이 옥중에서 기록을 했지만은, 어, 디모데후서는 무엇으로 돌렸습니까? 예, 목회서신으로 이렇게 돌린 겁니다. 어, 특히 이제 디모데후서가 이제 기록되기까지는 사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 두 번 우리가 그 수감된다 그랬죠. 어, 그가 로마에 두 번의 일 차 옥중에, 이 차 옥중에 갇히게 되는데, 일 차는 가택연금, 음, 가택연금 상태 속에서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차 감옥이 실질적인 이 감옥에 있게 되는 겁니다. 이때 이제 그가 이제 그 이 가택연금 상태 속에 있으면서 어, 그가 투옥을 했던 것이 에이디 육십일 년에서부터 육십삼 년 사이거든요. 육십일 년에서부터 육십삼 년 사이. 에, 그리고 그가 이제 석방이 됩니다. 석방. 석방이 되어서 에, 에이디 이제 육십삼 년에서부터 육십칠 년, 그러니까 옥중에 이제 새로 이제 갇히기까지가 이제 육십칠 년에 이제 새로 이제 그가 이제 옥중에 이제 갇히게 되는데, 에, 그 사이에 에, 내용들을 우리가 이제 그 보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가 이제 잠깐 석방이 되어서, 어, 스페인이라든지 이런 곳에 그가 전도를 하게 됩니다. 이것을 이제, 에, 사도 바울의 마지막 전도 여행이다. 그리고 이것을 사람들은 사 차 전도 여행이라고도 말하기도 합니다. 이, 이 스페인 등을 전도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이후에 그가, 어, 갇히게 됩니다. 음, 에이디 이제, 에, 육십칠 년에, 육십칠 년에 그가 다시 수감이 됩니다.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감옥에. 이때가 이제 이 차 투옥이 되는 겁니다. 이 차. 이때. 아시겠죠? 그죠? 그리고 그가, 어, 에이디 육십팔 년에 그가, 어, 육십팔 년에 순교하게 됩니다. 육십팔 년에 순교하게 됩니다. 어, 이런 과정 속에 옥중에, 옥중에서 그가, 어, 이 서신을, 어, 기록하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죠? 어, 그가, 어, 일 차 가택연금 상태 속에서 석방이 되고, 그리고 이제 세, 뭐 스페인이라든지 이런 등에서 이제 전도를 하게 됩니다. 전도를 하면서 다시 그가 복음을 전하면서, 어, 붙잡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로마 감옥에 잡혔을 때는 이때는 가택연금 상태가 아닙니다. 이때는 말 그대로, 어, 하나의 강력한 그 하나의 그 로마의 그, 어, 이, 이 탄압에 의해서 갇히게 됩니다. 그리고, 어, 그 갇힘은 곧 순교라는 죽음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디모데 후서를 기록할 때에 보면은 이 디모데 후서가 사도 바울이 기록했던 마지막 서신이거든요. 이 서신이 어, 사도 바울이 디모데 후서가 디모데 후서는 바울의 마지막 서신입니다. 마지막 서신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속에 이제 보면은 에, 우리 이제 디모데 후서를 우리가 이제 잠깐 보면은 그 이 자신이 이제 죽음을 눈앞에 두고 유언을 기록한 것이 삼 장과 사 장에 보면은 그 이야기가 있습니다. 삼, 사 장 칠 절에 보면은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디모데 후서를 사도 바울의 유언서다 이렇게 말합니다. 유언서, 유언서. 사도 바울이 마지막으로 죽음을 앞두고 기록한 유언서가 바로 디모데 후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디모데 후서는 사도 바울이 기록했던 목회 서신으로서의 마지막 서신이었고, 그리고 사도 바울이 열세 권의 성경을 기록하게 되는 거죠. 사도 바울의 열세 권의 성경 가운데 마지막 서신이 뭘까요? 그렇죠. 마지막 서신이 바로 디모데 후서입니다. 디모데 후서. 디모데 후서. 이것이 이제 마지막 서신이고, 그리고 죽음을 눈앞에 두고 그가 기록했던 유언서이기도 합니다. 어, 이런 그 디모데 후서는 그 전체적으로 이제 사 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내용이 뭐 그렇게 길지 않죠, 그죠? 그리고 이제 우리가 디모데 후서의 내용들을 통해서 우리가 돌이켜 보면은요, 참 사도 바울의 인간적 감정을 우리가 느낄 수 있어요. 사도 바울이 죽음을 앞두고 어떤 이야기를 하는가 하면은 참 내가 외롭다, 외롭다. 그리고 이제 사도 바울이 이렇게 이제 전도 여행을 떠나다가 일 차 가택연금 상태 속에서는 좀 자유로움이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로마에서 복음도 많이 전하게 되었고, 그리고 많은 사역들을 펼쳐나갔는데, 이 사 차 전도 여행을 떠나고 스페인에서 이렇게 전도를 하다가 그가 로마에 투옥이 돼가지고 있을 때는요, 이게 굉장히 이 감옥이 일반적 감옥과 달랐습니다. 이것은 바로 죽음을 앞두고 있는 감옥이기 때문에 굉장히 살벌했습니다. 굉장히 삼엄했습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자신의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하나둘 떠나버리는 거예요. 하나둘 떠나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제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아, 내가 참 많이 외롭다. 아, 외롭다. 그리고 이제 이 서신을 기록할 때가 언젠가 하면은 예, 바로 육십칠 년 가을쯤 되었을 거예요. 어, 그때쯤에 기록한 것으로 이렇게 여겨지는데, 그가 어떤 얘기를 하는가 하면은 모두 다 떠났다. 예, 그리고 이제 심지어 이제 사도 바울을 지키는 사람이 누가 외에는 예, 하나둘 떠나버리고 누가만 혼자 남아있는 그런 모습이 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여러 가지 부분에서 보고 싶은 사람들의 이름을 논하기도 하고, 그리고 심지어 사도 바울이 보면은 마음속에 좀 담겨있던 그런 이야기도 하기도 합니다. 그것이 이제 사 장 십 절에 보면은 데마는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다. 그죠? 나를 버리고 갔다. 굉장히 섭섭한. 그리고 어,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 갔다. 에, 에, 이런 부분들을 어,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 다음 십일 절에 보면은 누가만 나와 함께 있다. 그죠? 마가가 보고 싶구나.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어, 이런 감정적인 부분들도 우리가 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그 데살, 어, 디모데 후서는 전체적인 부분들이 사 장으로 전체가 구성되어 있는데, 우리가 개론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보면은 디모데후서는 크게 이제 두 가지로 우리가 나눌 사 장인데 크게 이제 두 가지로 이렇게 그 나눌 수가 있어요. 크게 이제 두 가지로 이제 나눌 때, 하나는 전체적인 부분들로 봤을 때 고난 속에서의 인내와 충성, 그리고 성결과 온유를 가르치고 있어요. 이 속에서는 보면은 우리가 이제 그 당시에 이제 복음을 전하다 보면은 이제 로마가 어, 기독교를 적대 세력으로 여기게 됩니다. 이제는 적대 세력으로 여기기 때문에 박해가 굉장히 강력하게 다가오게 됩니다. 고난. 그래서 고난 속에서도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그렇죠. 고난 속에서도 인내하라, 인내하라. 어. 인내를 해야 될 이유가 무엇입니까? 인내는 그냥 그 의미적으로 인내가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바로 굳건한 신앙, 그리고 또한 종말의 신앙, 부활의 신앙, 이런 것을 가짐으로써 인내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인내하면서 어떻게 되는가? 인내하고 어떻게 하라? 복음에 대해서, 사역에 대해서 충성 다해라. 이게 이제 목회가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충성을 다하고, 그 다음에 성결하고, 그리고 온유하여라. 자, 이런 부분들이 일 장부터 이 장까지의 내용입니다. 이 부분들이.
어, 이 보이는가요? 일 장부터 이 장까지가 이 전체 내용이고, 그 다음에 이제 삼 장부터 사 장은 어, 전체적인 부분에서 이제 고난 속에서 인내를 말했다면은 이제는 무엇을 말하겠습니까? 확신을 가져라. 그죠? 확신을 가지라. 어, 어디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라 그럴까요? 진리에 대한 확신을 가지라. 진리에 대한 확신을 가지라. 진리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그리고 어떻게 목회를 해라는 것입니까? 그리고 어, 진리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복음을 전파하라는 겁니다. 초월적으로 복음을 전파하라. 초월적으로 복음을 전파하라. 이 사명 속에, 이 사역 속에 모든 것을 감당하라 라고 말하는 겁니다. 일 장부터 이 장은 고난 속에서도 인내하고 충성을 다하고 그 다음에 성결하고 온유함 속에 목회를 감당할 뿐만 아니라 어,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굳건하게 우리의 모습들을 부여잡으려면 어디에 세워져야 되는 겁니까? 진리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돼요. 진리에 대한 확신. 그렇죠? 진리에 대한 확신이 없이 어떻게 인내하고 충성, 성결, 온유가 일어나겠습니까? 그러면서 이제 이런 확신을 가지고 복음을 전파하는데, 지금 여러 가지 부분에서 이제 로마로부터 이제 박해가 가해지는 것은 그전과 완전 달랐습니다. 이제는 로마가 완전 적대 세력으로 여기면서 어, 어, 속된 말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속에 세워진 자를 살려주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속에 세워졌던 사람들이 어떻게 하겠습니까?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서 그때부터 어, 그 이전에도 이제 카타콤이 형성되는데 더욱더 카타콤이 활성화되고, 그리고 어, 점점 기독교인들은 소외 계층으로 어, 될 뿐만 아니라 그들이 예, 세상에 대한 세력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 그들이 자신들의 이주지를 어, 일반 사람들의 이주지로부터 많이 떨어진 곳에 살기 시작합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러면서 그들이 이제 고을을 이루고 마을을 이루고 살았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러한 박해가 심하다 보니까요, 어, 땅을 파고 무덤가를 파고 지하에 들어가서 어, 생활을 했던 그런 카타콤이 형성되었던 어, 그런 때입니다. 그러니 이런 부분들이 이제 이 이후에 이제 그런 카타콤들이 이제 형성이 되거든요. 어, 그러니 초월적으로 복음을 전하라. 진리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어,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런 부분에서 제일 먼저 첫 번째는 사도 바울이 어, 우리가 이제 보면은 이제 일 절부터 어, 일 절, 이 절 보면 사도 바울이 이제 인사를 하게 되는 거죠. 자, 이게 이제 일 장 일 절에서부터 이 내용들은 일 장 일 절에서부터 오 절, 오 절까지는 전체적인 부분에서 이제 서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 절부터 오 절까지는 전체적인 서론에 대해서 이제 인사도 하게 되고 문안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자신의 이제 사도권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하게 되고, 이런 부분들이 이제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내용이 전개되어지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일 장 육 절에서부터 이 장 전체까지, 이 장 몇 절까지 있나요? 이 장 예, 이십육 절. 자, 이 장 이십육 절까지는 어, 이 내용들을 어, 전체적으로 그 어떻게 다루고 있는가 하면은, 자, 일 장 육 절부터 이 장 이십육 절까지는 어, 이 내용들을 어떤 내용들을 다루고 있는가 하면은 에, 복음의 사역자가 갖춰야 될 덕목에 대한 부분들을 다시 이야기합니다. 고난 속에서도 인내하고 충성하고 성결하고 온유한 부분들은 결국은 사역자가 가져야 될, 복음 사역자가 갖춰야 될 덕목이거든요. 갖춰야 될 가, 예, 가치 기준 복음 사역자. 어떻게 그 사역자를 감당해야 되는가. 그러면서 음, 복음 전도자의 덕목과 그리고 어떤 소망 가운데 세워져야 되는가라는 것에 대해서 일 장 육 절에서부터 이 장 이십육 절이 그 내용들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부분들이 이제 일 장과 이 장 속에서 전개되고, 그 다음에 이제 삼 장부터 사 장은 삼 장 일 절부터 사 장 팔 절입니다. 삼 장 일 절부터 사 장 팔 절. 삼 장 일 절부터 사 장 팔 절까지는 주로 이제 내용들이 어떤 내용들을 다루고 있는가 하면은, 앞에도 제가 말씀드렸죠. 그죠? 어, 결국은 우리가 이제 소망을 바라보는 것은 어, 결국은 진리에 대한 확신하는 것도 종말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되는 거지 않습니까? 부활에 대한 확신. 이런 부분에서 어, 사도 바울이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겁니다. 특히 이런 부분에 또 하나는 우리에게 종말은 우리에게 반갑게만 다가온 것이 아니죠. 우리가 종말을 맞이하는 측면에서는 우리에게는 기쁨인데 마귀의 세력들은 종말은 끝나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마귀의 세력들이 종말에 대해서 마치 연장선상과 같이 만들려고 굉장히 세상을 타락하게 만들죠. 사도 바울이 이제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삼 장 일 절부터 사 장 팔 절까지는 말세, 다시 말하면 종말에 일어날 그러한 타락, 이단들을 경계하라. 응? 종말에 일어날 어, 타락, 그 다음에 어, 종말에 일어날 이단, 이런 부분들을 철저히 경계하라. 철저히 경계하라. 이단들에 대해서 철저히 경계하라. 철저히 경계하라. 그러지 않으면은 무너짐을 당한다. 그리고 어, 복음을 전파하라. 우리는 무엇으로 살아야 되는 겁니까? 진리에 대해서 확신과 복음 전파. 그리고 우리가 종말에 대해서 우리가 타락과 어, 타락으로부터 우리를 지켜내고, 그죠? 종말에서 타락으로부터 우리를 지켜내고 이단으로부터 경계를 가할 뿐만 아니라 어, 복음을 전파하는 일에 있어서 우리는 종말을 어, 향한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는 종말을 어떻게 준비하는 겁니까? 우리는 종말을 준비하는 것은 우리가 말씀의 신앙 속에 진리의 말씀 가운데 우리가 세워질 뿐만 아니라 종말은 그냥 오는 것이 아니죠. 종말은 하나님의 백성의 그 수가 찼을 때, 요한계시록에서 이야기를 주고 있죠. 어, 하나님의 택한 백성의 그 수가 찼을, 찼을 때에 종말이라는 부분들이 우리에게 열려질 때에 이제 새하늘과 새 땅이 실현되는 거지 않습니까? 따라서 우리는 종말에 대해서 어떻게 준비하는 자가 되어야 되는가? 결국은 복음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결국은 핵심과 무기는 복음입니다. 복음을 전파하는 일에 게으른 자가 돼서는 안 되는 것이죠. 이런 부분에 목회자로서의 그 모습을 바르게 세워나가라 라는 부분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 장 구 절부터, 어, 사 장 구 절부터 이제 끝까지입니다. 사 장 구 절부터 이제 사 장 끝절이 이십이 절, 음, 사 장 이십이 절까지는 예, 앞에도 제가 말씀드렸죠. 그죠? 사도 바울이 예, 마지막으로 이제 글을 맺을 때에 자신의 감정도 이야기하게 되는 겁니다. 음, 자신의, 예, 자신의 감정. 어, 그러니까 이제 개인적인 어떤 모습도 이제 비춰지게 되는 거죠. 어, 그리고 또 하나는, 어, 그 개인에 대한 감정만 말할 뿐만 아니라 자신에 대한 소신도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가 이제 끝을 맺게 되는데, 특히 여기서 이제 개인적 감정은 뭐, 어, 어떤 감정, 이런 나쁜 감정 이런 것이 아니라 이 속에서는 우리가 이제 종말을 맞이하면서 자신의 이제, 에, 죽음을 앞두고 있습니다. 죽음을 이제 앞두는 입장에서의 그 환경들을 돌이켜보는 겁니다. 환경들을 돌이켜볼 때에 데마는 세상으로 떠나고 누가만 나에게 남아있더라. 이야기가 이제, 어, 이 속에서 이야기가 주어지게 되는 겁니다. 어, 따라서 우리는, 어, 데살로니, 어, 에, 우리가 이제 디모데 후서를 우리가 돌이켜 보면서 참 복음의 진리 가운데에 세워진, 에, 하나의 사명자들이 순탄치만 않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순탄치만 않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고, 또 하나는 동역자가 얼만큼 중요한가를 또한 우리가, 어, 디모데후서 바울 서신의 마지막 서신을 보면서 우리가 또한 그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종말의 때에 함께 동역하고 함께 아름다운 사역을 나눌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이 다 되길 바랍니다. 자, 이와 같이 우리가 이제 디모데후서를 이제 본문을 통해서 전적으로 우리가 공부를 하게 되겠습니다. 특히 이제 디모데후서의 가장 중요한 것은 복음의 사역자로서의 분명한, 분명한 자세를 가져야 된다. 복음을 사수하고 그리고 복음을 전파하는 일에 어떤 부분에도 우리가 사사로움이 돼서는 안 된다. 이 부분에서 강력한 사명을 감당하는 자 되라. 이거 이제 디모데에게 목회자로서의 세움을 받은 그에게 전하는 내용입니다. 자, 디모데후서는 간략하게 여기까지 이렇게 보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디모데후서 본문 텍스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